더불어민주당 한덕수 노욕 대통령병 중증 비겁하게 출마 간보기. 더불어민주당은 십칠 일 대선 출마설이 제기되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를 향해 비판을 이어갔다. 박찬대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정책조정회의에서 한 총리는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하고 위헌 행위에 대해 석고대죄하라며 공정하게 대선을 관리해야 할 총리가 권한을 남용하고 내란을 대행하고 모락모락 출마설을 피우면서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는 일은 역사와 국민에 대한 반역이자 모독이라고 말했다. 박 원내대표는 대미 관세 협상과 관련 임기가 두 달도 안 남은 총리나 부총리가 협상할 권한도 없고 책임질 수도 없다며 졸속 협상으로 경제의 발목을 잡고 국익을 저해한다면 두고두고 신을사오적으로 이름을 남길 것이라고 주장했다. 박성준 원내수석부대표는 한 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며 선거운동을 한다며 출마할 거면 간 그만 보고 빨리 자리에서 내려와 계급장을 떼고 야전으로 나오라. 비겁하게 자리 유지하며 간만 보지 말라고 지적했다. 그는 에스비에스 라디오에서 한 총리는 평생 공무원 생활을 하며 길들여진 삶을 살아온 일소라며 대선판은 투우의 장인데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라고 평가절하했다. 김원이 의원은 한 대행이 언급한 마지막 소명이 대선 전서둘러 미국 관세 협상을 마무리 짓겠다는 의미면 대단히 위험하다며 그동안 한 대행은 국정 운영을 제대로 책임진 적이 없다가 최근 대선판에 노골적으로 기웃거리고 있다고 비판했다. 김민석 최고위원은 이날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일 인 시위 겸 기자회견을 열고 한 권한대행을 비판했다. 김 최고위원은 공직자의 대선 출마 시 공직 사퇴 시한인 다음 달 사 일까지 매일 아침 정부 서울청사 앞에서 시위를 벌인다는 계획이다. 김 최고위원은 공정선거와 과도기 국정을 챙겨야 할 한 권한대행의 마음이 콩밭에 가 있다며 헌법무시, 대통령 행세, 월권과 알박기, 선거운동, 관세 협상을 통한 자기 장사 언론 플레이는 한마디로 신종난가병 노욕의 대통령병 중증이라고 비판했다. 김 최고위원은 공직 사퇴 시한까지 이 주짜리 출마용 졸속 협상은 절대 안 된다며 대행으로서 대선 관리와 관세 협상 예비협의에 전념할 거면 당장 불출마 선언을 하고 출마할 거면 당장 대미 관세 협의에서 손을 떼야 한다고 촉구했다.